녹화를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인코어랩 TV 김승철입니다. 저는 오늘 몹시 궁금했던 비엠더블유의 엠 이삼오아이 xDrive 그란 쿠페를 와인딩 로드에서 한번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는 이 점 영 싱글 터보 엔진을 갖고 있죠. 삼백육 마력을 내고요. 그리고 토크는 사십오 점 구입니다. 구동 시스템을 통해 가지고 네 바퀴로 전달이 되죠. 그리고 그 사이에는 일본 아이신의 팔 단 자동 변속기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 차에는 여기 센터, 센터 터널에 있는 버튼이 이제 그걸로 주행 모드를 조절하는데요. 일단 처음에는 제가 컴포트 모드로 타보고, 그 다음에 이 코스를 돌아오는 길에는 스포츠 모드로 타보겠습니다. 그리고 이 차에는 그 스포츠 플러스 모드는 없더라고요. 그래서 주행 모드가 그렇게만 있기 때문에 그거만 타보고, 그 다음에 비엠더블유의 주행 안정화 장치인 디에스씨를 끄겠습니다. 요거를 길게 누르면 이렇게 DSC off라고 표시가 나오죠. 여기 지금 제가 타고 있는 차와 동일한 색깔로 그래픽이 표현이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이 지금 구동력이 어느 바퀴로 얼만큼 가고 있는지 좀 에너지 이동을 통해 가지고 제가 좀 보이, 보이시게 그렇게 표시를 해 놓겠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이제 비엠더블유에서 빼먹지 말아야 되는 게 요거죠. 운전자 보조 기능을 다 꺼야 됩니다. 네, 이렇게 다 꺼졌고요. 자, 이제 지금부터는 그러면 먼저 컴포트 모드로 타보고, 그 다음에 돌아오는 길에 네, 스포츠 모드로 그렇게 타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얘는 전자제어 서스펜션은 없습니다. 그냥 어떤 고정된 감쇄력의 그 서스펜션이고, 이 배기 사운드는 기본적으로 좀 음량이 크더라고요. 네, 그래서 어떤 주행 모드에 따라서 배기음이 조금 이렇게 달라지는지까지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자, 영상에는 안 나오지만 제 뒷자리에는 늘 그렇듯이 이 와인딩 친구가 같이 있습니다. 자, 지금은 컴포트 모드고요. 방지턱을 넣으면서부터 페이스 올려보겠습니다.
네, 출발합니다. 네, 이천 알피엠을 넣으면서부터 힘이 확 살아납니다. 그리고 그 힘의 기세가 육천 알피엠 red zone까지 이어집니다. 네, 그리고 이 full 알피엠을 다 쓰고 나서 이 shift up이 될 때요. 네, 배기에서는 부룩하는 소리가 납니다. 네, 지금 코너에서 엑셀을 거의 다 밟았는데요. 네, 차가 안정성을 계속 유지하고 있습니다. 네, 확실히 뒤가 날아가려고 하는 그런 일은 좀 생기지 않네요. 이 차로는. 이게 전륜 베이스의 사륜구동인 것 같습니다. 역시. 근데 이 가속이 뻗어나가는 게요, 굉장히 시원시원합니다. 네. 그리고 분명한 거는 차가 그렇게 언더 성향은 또 아닌 것 같아요. 이렇게 타보면. 네, 이 서스펜션의 움직임은 굉장히 짧고 절도 있습니다. 지금 얘가 알아서 변속을 하는 거거든요. 네, 제가 좀 개입을 하지 않고 있어요. 네, 근데도 변속 타이밍을 굉장히 잘 잡습니다. 차가. 아, 차 진짜 빠릅니다. <laughs> 지금 컴포트 모드인데도요, 알피엠을 높이니까요, 이 실내 그 가상 사운드가 네, 적당한 그 음량으로 좀 운전자를 부추깁니다. 아, 차 굉장히 빨라요. 네, 굉장히 빠릅니다. 음. 여기서 더 높은 마력의 차들을 많이 타봤지만요, 네, 좀 이 같은 코스라는 이 무대에서 느낌은요, 네, 상당하네요. 다, 다시 좀 가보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제가 좀 수동으로 변속을 좀 해보겠습니다. 아, 진짜. 네, 지금 이렇게 매뉴얼에서는 강제 upshift를 안 하네요. 네, 여기가 아마 새로 그 가속방지턱이 생겨가지고요. 천천히 가겠습니다.
이 시간에 지금 새벽 한 시를 다 돼가고 있는데 노인이 나오시진 않겠지만 그래도 다시 페이스 올려봅니다. 조금 라인을 딴 생각하느라고 좀 밖으로 벗어났다 하더라도요, 네, 그냥 안으로 조향을 하고 가속을 하면 그러면 앞을 안으로 집어넣습니다, 차가. 얘는 제가 알기로는 그 Torsen differential이 돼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건 어떤 외부의 물리력, 물리적인 힘을 감지해 가지고 그 기계적으로 작동하는 거잖아요. 네, 근데 상당히 잘 작동하네요. 네, 마치 토센의 스마트 기능이 있는 느낌입니다. 근데 변속을 제가 수동으로 하려니까요, 네, 그 레드 존을 어느새 다 가버, 가버리기 때문에 그래서 그냥 차한테 맡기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다시, 네, 잠깐씩만 제가 개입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길 상태가 계속 이렇게 아래 위로 들락날락 할 때에도요, 네, 하체가 아주 튼실하게 도로를 붙잡습니다. 아, 브레이크는 네, 아주 마음에 듭니다. 네, 아주 이 high speed driving을 즐기는데 아주 든든한 그런 파트너 같아요. 여기서는 좀 understeer를 내네요. 네. 그러니까 코너에 가서 가속 중일 때 더 엑셀을 밟으면, 네, 그때는 좀 밖으로 벗어나긴 하는군요. 일단은 네, 컴포트 모드는 요 정도면은 충분히 맛을 본 것 같습니다. 뭐 컴포트 모드도 상당히 인상적이고요. 스포츠 모드는 조금 더 다른 맛을 보여주겠죠. 잠시 뒤에 만나보겠습니다. 이번에는 BMW M 이삼오아이 xDrive 그란 쿠페를요, 스포츠 모드로 타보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스포츠 버튼을 누르면요, 네, 이렇게 바로 기어도 낮아지고 계기판도 약간 바뀌어요. 자, 그리고 주행 안정화 장치 끄고요. 네, 이렇게 꺼졌다고 나오죠. 그리고 운전자 보조 기능도 끄겠습니다. 전체 오프, 나와라. 네, 나왔습니다. 말을 잘 듣네요. 아까 컴포트 모드로 이미, 어, 탔고요. 이번에는 이제 스포츠 모드, 얘가 보여줄 수 있는 가장 빠른 상태인데 얘는 더 뭐를 보여줄 수 있을까요? 그 부분을 한번 좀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갖추어 있는 스포츠 세팅입니다. 지금 individual 말고요. 네, 그러니까 비엠더블유 M에서 어떤 맞춰놓은 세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출발해 보겠습니다.
어우, 아, 상당히 박력이 있습니다, 차가. 그리고 이 오른쪽 패, 왼쪽 패드를 좀 길게 당기면 그 제일 그 속도에서 낮은 기어 단수로 들어갈 수 있잖아요. 그게 너무 편리합니다, 이렇게 운전할 때. 그러니까 아주 고속과 아주 저속을 이렇게 밥 먹듯이 왔다 갔다 할 때요, 여러 번 왼쪽 패드를 바쁘게 당길 필요가 없이 원터치로 길게 당기고만 있으면 가능하다는 게 좀 좋습니다. 그러니까 앞은 안으로 차를 말고 들어가고 뒤는 조금 조금씩 네, 바깥으로 나가려고 하는 게 있네요. 그러니까 아까 컴포트 때랑은 좀 그 구동력 배분의 성향이 조금 다르게 느껴집니다. 근데 여전히요, 네 바퀴 중에 그 스키드음이 더 많이 내는 쪽은 앞바퀴입니다. 네, 그래서 어, 얘는 여전히 예, 전륜, 전륜들이 더 열심히 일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차가 좀 크기가 컴팩트한 편이잖아요. 네, 그런 점도 이런 이제 편도 한 차선에 국도에서 와인딩을 할 때 좀 심리적으로 부담감을 덜어주는 것 같습니다. 네, 차 상당히 빠르네요. 오늘 상당히 빠르다는 말을 몇 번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저도 같은 말을 계속해서 마치 술 취한 사람이 좀 주사를 늘어놓는 것 같은 기분인데요. 네, <laughs> 진짜 빨라요. 네. 자, 여기 또 가속방지턱이 새로 들어선 곳이라서 좀 예의상 좀 천천히 가고 있습니다. 자, 여기를 지나고 나서요, 보겠습니다. 그리고 이 음색으로는요, 네, 이 사기통 엔진 같지 않게 그렇게 소리를 좀 잘 조율해 놨습니다. 물론 가성의 사운드로 입힌 것이긴 하지만요, 네, 그런 게 좀 좋네요. 마치 그 육 기통, 직렬 육 기통 엔진이 좀 high 알피엠 쓸 때 그런 소리 같아요. 네.
코너에서 엑셀을 더 그 오랫동안 밟고 있을 수 있습니다. 네. 전륜이나 후륜인 차보다요. 네, 그 점이 참 좋습니다. 그리고 코너링 감각이 사륜인데도 불구하고 무디지 않은 점이 너무 좋습니다. 근데 안에 탄 사람은요, 속도감이 그렇게 많이 느껴지지가 않아요. 네, 그 점도 참 신기합니다. 서스펜션이요. 네, 이 차가 실제로 할 수 있는 것보다는 조금 많이 젠틀한 것 같아요. 가변식 서스펜션은 좀 안 들어갔습니다. 옵션으로 있는지 저도 체크를 못 해봤는데요. 일단은 네, 들어가 있지는 않습니다, 이 차에. 자, 이제 거의 다 코스 왔는데요. 조금만 더 가보겠습니다. 네, 근데 이렇게 코너에서 계속 엑셀을 밟으면요, 좀 언더가 나긴 납니다. <laughs> 네. 그러니까 그 얘기는, 네, 이 조향하고 하중 이동하고, 네, 그거의 조합을 잘 맞춰야 돼요. 네. 뭘 아무 생각 없이 이제 가속 페달을 때려 밟기만 하면 그 차가 많이 해주긴 하지만요, 그래도 좀 더 내가 원하는 라인이 있을 거 아닙니까? 네, 그거를 좀 살려내려면 그 안에서도 좀 이 조절이 필요합니다. 네, 이 정도 하면 된 것 같아요. 어, 독보적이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좀 스펙상으로 비슷해가지고 좀 비교선상에 올리, 올리기를 원하는 차들이 있잖아요. 네, 근데 어, 비엠더블유 M이 결코 게으름을 피우고 있지 않았네요. 그 새로운 뭔가를 개발하는 데 있어서, 네, 그렇다는 것을 이 차는 좀 이렇게 보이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M 집안 중에서는 제일 막내잖아요. 그런데도 그 수준이 상당히 높음에, 네, 놀라게 됩니다. 여러분도 한번 꼭 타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요 엠 이삼오 아이 xDrive 그란 쿠페. 네, 이상으로, 네, 이 차의 그 와인딩 로드에서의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